갑작스럽게 무릎을 다쳐 병원에 갔더니 후방 십자인대 파열이라는 얘기를 들었다면 솔직히 걱정부터 앞서게 될 거예요. 이름도 생소하고 얼마나 심각한 건지 감이 안 오실 수도 있죠. 겉으로 보기엔 그냥 무릎이 아픈 것 같지만 후방 십자인대는 무릎 관절을 지탱하는 아주 중요한 인대입니다. 무릎이 뒤로 밀리는 걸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게 끊어지면 계단을 오를 때나 앉았다 일어설 때 무릎이 뚝 밀리는 듯한 불안정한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. 특히 이 부위는 전방 십자인대보다 손상 빈도는 낮지만 한번 다치면 수술이 필요할 만큼 상태가 심각한 경우가 많고 수술을 해도 이전처럼 완벽하게 회복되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. 그래서 이 부상은 흔히 후유장애로 이어지기 쉬운 편이에요. 문제는 수술만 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회복 상태에 따라 보험금 청구가 가능할 수도 아닐 수도 있다는 겁니다.